최근 와우 확장팩에 나왔던 애잖아. 야, 근데 잘 나오긴 했다. 확실히 멋있게 잘 나왔는데? 자, 중국 커뮤니티에서 간판 카드, 새로 보이는 간판 카드랑 새로 보이는 전설 다이아 카드랑 그다음에 자라타스 애완동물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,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. 만약에 그 크룽이가 진짜 삼만 원이야. 크룽이 하나에 삼만 원. 그러면은 음, 뭐 이 정도면은 잘 만들었네 하면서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크룽이 이십일만 원. 아, 한국 원화로 정정하겠습니다. 십구만 원. 자, 십구만 원이야. 저딴 걸 십구만 원 주고 산다고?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. 아, 물론 그거를 샀다고 해서 뭐 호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. 참고로 말하자면은 저는 현재 거의 올스킨을 달성을 했고요. 없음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없는 게 네 페이지밖에 없어. 아, 다섯 페이지네요. 최근에 또 패치를 해가지고 예, 다섯 페이지 없다고 하는데 거의 한 스킨 구십오 퍼센트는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나 진짜 모르겠다. 얘가 만약에 좀 삼만 원이나 그런 가격이었으면 모를까. 십구만 원은 진짜 암만 생각해봐도 아닌 것 같아. 근데 내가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지금까지도 이 비엠이 유지가 된다는 것, 이거는 아마 그거지 않을까 싶어. 중국에선 그래도 수요가 있기 때문에. 솔직히 말해서 돈 많이 주는 쪽이 충성하게 되지. 그러니까 불자 입장에선 돈 많이 주는데 어디야? 중국이잖아. 중국에서 야, 이렇게 해도 너네 사줘? 하면서 사람들이 사주니까 아직까지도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해는 갑니다. 예, 이해는 가요. 저런 자라타스 보다가 <laughs> 이게 원작 고증이라고는 해요.
쏟아지는 우리의
이해는 하겠어. 근데 우리가 기존에 알던 티란데 스킨들을 좀 볼까요?
제 역할이 있다.
자, 티란데, 그 다음에 기존 티란데,
여신께서 부르신 제 경계심이 챙
이제 키리안 티란데. 그러니까 티란데 스킨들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다 괜찮아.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진짜 와, 씨, 이걸 돈 주고 판다고? 이 생각 드는 그런 스킨들이 많거든. 근데 그 중에서 좀 압도적 지분을 차지를 하고 있는 게 얘야.
쏟아지.
근데 또 심지어 이거 암흑사제로 가면은 진짜 더 무섭거든. 이거를 삼만 원 주고 판다니 참 진짜. 야, 씨, 갭 차이가 그냥 다르잖아. 차라리 중국 유저들이 저런 거에 대해서 야, 너네 좀 이거 rework 좀 해줘 하면서 돈 주면서 바꿔줬으면 좋겠다. 자, 다음에 중국 서버에서는 다크문이 다시 나왔어요. 이제 다 죽기 카드입니다. 죽기 그 육 호 거머리, 그리고 헤렌, 그 사 코 주문, 이 코 주문, 그 다음에 토르간가? 그 중립 전설도 여기 넣었습니다. 이제 크롱이랑 똑같이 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지금 이 가운데에 있는 요그사로는 뭐냐, 영웅 스킨인데 잘 만들긴 했어요.
솔직히 잘 만들긴 했어. 크툰이랑 좀 비슷해. 근데 한편으로 좀 이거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좀 과하다고 해야 되나? 일반적인 스킨들은 괜찮거든? 그리고 이런 다이아 스킨들, 그나마 다이아 스킨이 처음 나왔을 때 처음 나왔을 때는 이제 아서스 스킨이 있었죠. 솔직히 아서스도 좀 약간 불쾌한 골짜기 느낌이 나기는 해. 불쾌해 좀. 처음 나온 다이아 스킨들 세 개들 중에서는 실바가 좀 낫긴 했어. 그리고 실바는 그렇게 과하지도 않았고, 뭐 이제 이후로 나온 게 크툰이랑 뭐 어쩌고 저쩌고들이 쭈루루룩 출시를 하기는 했습니다. 얘까지는 그래도 와, 드디어 하스스톤이 새로운 거를 추가를 했구나, 놀고만 있진 않구나, 이런 거를 보여주기는 했어요. 제가 지금 이렇게 스킨이 많은데도 왜 돈 주고 이런 거 안 쓰냐, 케리건, 라그 이런 거 안 쓰냐, 왜 그냥 게임이 끝났어? 그럼 더블 클릭 광클하고 바로 다음 게임을 하고 싶지. 저런 전설 스킨이랑 크롱이를 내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게 애니메이션 스킵이 안 돼. 이겼다 혹은 뭐 게임 끝났다 이거를 끝까지 봐야 된다라는 자체가 나한테는 너무 불호야. 애니메이션이 긴 것도 단점인데 공격 모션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션들 자체가 그 나는 그 과함 때문에 전설 스킨을 안 꼈어요. 그 다이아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다이아 스킨들 중에서도 과한 스킨들이 여럿 있기는 하거든요. 전설 스킨을 제가 잘 안 끼는 이유는 약간 그런 이유 때문에 안 끼는 거고, 스킨들 보니까 생각나는 건데 얘는 왜 전사야? <laughs> 얘는 왜 전사야? 활을 들고 있는데 전사래. 저는 하스스톤 스킨들 혹은 카드들 이런 것들은 좀 스킨이랑 직업이랑 매칭은 돼야 된다고 보거든? 아니면 차라리 좀 유명한 네임드들 있죠? 마그니, 가로쉬, 뭐 바리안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, 얘네들은 전사구나 라는 거를 직관적으로 딱 이해할 수가 있는데 얘는 활을 들었잖아. 그러니까 나같이 와우를 모르는 사람들은 쟤가 전사야? 이렇게 의문이 들 수밖에 없단 말이지. 구분을 해줄 건 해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. 얘도 마찬가지야. 메카툰도 드루이드에 크툰이 있으면은 크툰의 연장선으로 좀 줘야 하지 않았을까. 그래서 너무 mismatch인 게 참 아쉬워. 그냥 아쉽다란 말밖에 못하겠네. 아니 뭐 노바는 노바랑 짐레이너는 그렇다 치고 난 저 그 샨도레이 걔가 더 이해가 안 갔어. 그리고 양꾼에서도 사실 그거랑 좀 똑같은 애가 있어.
나는 실버문이.
얘. 얘도 검 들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로르테마르는 나중에 나올 스킨이 활을 들고 있기는 해요.
밀림이 우릴.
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 보면은 아, 얘는 양꾼이 맞구나 이런 생각을 <laughs> 하겠는데, 솔직히 와우를 모르는 내 입장에서는 얘가 양꾼이야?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. 공크 얘도 솔직히 이해는 안 가요.
<laughs> 얘는 드루이드의 전설 카드로 있는데도 냥꾼 스킨에 있다라는 거는 나는 이해가 안 가. 나머지 직업들은 막 그렇게 문제가 되는 애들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이것도 보면서 생각난 건데 제가 카드 스킨 중에 없는 게 좀 있습니다. 이거 두 페이지밖에 없어. 근데 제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뒷면이 하나가 있습니다. 미궁이라는 건데 이건 나중에 제가 방송에다가 이거 공지사항을 쓰려고 했거든요. 근데 제가 방송할 시간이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공지를 막 쓰지는 못했어요. 팔월 달에는 아마 방송을 몇 번 킬 것 같아. 한 세네 번? 세네 번 킬 것 같은데 그때 나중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이론상 얻을 수 있는 건 있긴 하다. 황금님이면 이론상 얻을 수는 있고, 디아블로 이모탈 하면은 얻을 수 있다 하거든요. 이것도 나중에 찍어서 업로드 할까 하고, 내가 저 테스파 때 기억에 남는 게 그거예요. 이천십칠 년인가 십팔 년에 테스파가 좀 쇠퇴기였다고 해야 되나? 그 하스스톤도 좀 하락세였는데 국내 테스파 프로그램들이 다 축소되는 그런 분위기였었어. 내가 이천십육 년부터 하스스톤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, 아 그래도 테스파가 나름 유명한 적이고 그래도 대회나 이런 거 하겠지. 어, 절대 안 해. 그래서 이거 못 얻은 게 진짜 마음 아프다. 미루고 미루다가 끝내 내가 못 얻었거든. <laughs> 와글와글 하스스톤 이거 나중에 블리자드가 어떻게 얻을 수 있는 방법 알려주겠다 했는데 어 절대 안 해. 야, 트위치. 내가 진짜 이때도 아직도 기억나. 때는 이천십팔 년. 이게 트위치에서 비트였나? 비트를 구매를 해서 얼마 정도를 하스스톤 채널에 후원을 하면은 얻을 수 있던 거였어. 그래서 그때 돈은 좀 있었어. 저 비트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포기했죠. 그때는 약간 에이 뭐 나중에 또 풀겠지. 안 풀었어. 진짜 참 눈물이 난다. 아 그리고 이것도 이천십육 년 블리자드 이벤트 참여. 이거 나 이때도 기억나. 이때는 내가 돈이 없었어. <laughs> 이때는 내가 돈이 없었어. 맞아. 알바를 하기는 했는데 다른 데에다가 돈 쓰느라고. 그리고 아 언젠가 풀겠지 하면서 별 신경을 안 썼는데 안 풀더라. 하, 참 눈물 나. 음, 그래서 내가 실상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이런 상점에서 파는 것들, 등급전 뒷면 요것들은 이제 얻을 수 있어. 그러면 사실상 한 페이지만 남아있다는 거죠. 근데 이 한 페이지들은 아마 영영 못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노가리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나중에 그 미궁 뒷면 얻을 때 또 공지를 쓸 텐데 그때 또 관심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끝!